네, 안녕하십니까. 프레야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이라인 기초 고무판 연습하겠습니다. 아이라인 할 때 특히 꼬리 빼고 할 때는 선이 정말 깔끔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 연습을 이제 제일 초보들 연습하실 때 이제 하는 건데, 저는 고무판 연습할 때도 그냥 끈끈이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연습하는 걸 선호합니다. 지금 제가 이제 5mm 간격으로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요게 사람 눈이에요. 네, 한 쌍. 사람 눈 길이를 나타낸 거고, 이거를 지금 이제 거의 다 그어가는데, 요 센치하고 요거는 제가 제 블로그에 링크를 해드릴 테니 거기 가셔서 프린터로 출력하신 다음, 네, 그거 모양 보고 이렇게 선끄기를 고무판에 미리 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샤프를 0.2 쓰고 있거든요. 0.2, 2B, 이게 제일 선명하면서도 선도 가늘게 해서 내가 고무판 연습할 때도 좀 완성도 있게 할 수가 있어요. 0.5나 좀 두꺼운 건 정밀하게 하기가 조금은 것 같아서 0.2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그어가는데 쭉쭉 이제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해서 연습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요즘은 제가 처음 배웠을 때는 자료나 정보가 많이 없어서 라는 아카데미 찾기도 참 힘들고 그랬는데, 요즘은 인스타나 보면 이제 실력 있는 원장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는 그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우리 반영구 산업도 많이 이제 발전했구나 싶은 게 너무 뿌듯하고 좋고요. 이제 반영구 하시는 원장님들도 이제 많으시잖아요. 이제 잘해야 돼요. 실력 없는 분들은 안 됩니다. 그냥 돈 잘 벌고 뭐 이런 것만 쫓아서 해가지고는 안 되고, 연습 안 하면서 잘하고 싶은 건 공부 안 하고 전교 1등 하고 싶은 거랑 똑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초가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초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고무판 이렇게 다 그었고요. 네, 요게 눈 한 쌍. 간격은 5mm씩 이렇게, 1mm를 반씩 나눠서 5번씩 5번씩 걸쳐서 그렇게 연습을 합니다. 네, 이제 고무판 연습 시작할 거고요. 저는 니들은 1201 RL, 네, 요걸로 라인 따고 할 때 쓰고 있습니다. 1201 RL은요, 여기 두께가 0.35 그리고 테이퍼 요 뾰족한 게 5mm 정도면은 딱 좋습니다. 그리고 머신은 저는 이 저가인 셀라인 요것도 아이라인 할 땐 괜찮더라고요. 이제 가지고 계신 그냥 반영구 전용 머신 쓰시면 되고, 저는 지금은 이제 S클래스 처음 나왔던 그 머신으로 아이라인을 보통 시술을 합니다. 하려고 막 하다 보면 오히려 피나 진물이 많이 나와서 색소가 제대로 안 들어갈 경우도 있고, 또 고객님이 아파하세요. 얕게 해도 다 잘 들어가니까 대신 천천히 해주세요. 그리고 이 머신은 그 점이 막 이제 점으로 찍힌 게 이제 빨리 나오다 보니까 이게 선으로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할수록 더 많은 점이 찍혀서 더 밀도감 있는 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시술할 때는 늘 천천히 해주세요. RPM은 이렇게 3으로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